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1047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Jeremiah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s 뭐처럼 the host 별들이죠. Of heaven 하늘에 있는 별들이 cannot be numbered 셀 수 없는 것처럼 neither 또한 the sand 모래죠. of the sea 바닷가의 모래가 실제 여기에 지금 이 be가 빠져 있죠. Measured 측량할 수 없는 것처럼 so 그렇게 will 할 것이다. I 내가 multiply 수가 많게 the seed 그 후손을 of David my servant 내 종 데이빗의 후손이죠. And 또한 and the Levites 그 레위 사람이죠. 어떤 레위 사람이냐면 minister 요게 who죠. 봉사하는 unto me 나에게 moreover 거기에 덧붙여서 the word 말씀이 of the Lord 여호와의 came 임했습니다. To Jeremiah 제레마이어에게 saying 말씀하시기를 considerest 생각해라 thou 너는. 근데 여기에 not가 붙어 있으니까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뭐를? What를. These people 이 백성들이 have spoken 말한 이 speak의 목적어가 what죠. 그 말한 바로 그것을 the two families 그 두 가족들이에요. 그들이 누구냐면 이게 whom이죠. The Lord 여호와께서 has chosen 선택하신 그 두 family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이제 이스라엘하고 주다를 지금 얘기하는 거죠. He 그가 has even 바로 cast off 던져버렸느냐 them 그들을 thus 그렇게 they 그들이 have despised 무시했다는 거예요. My people 내 백성들을. 어떤 거냐면 they 그들이 should be no more 뭐 했다는 건 이제 더 이상 nation 나라가 되지 못하게 before them 그들 앞에서.
Thus 그렇게 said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께서 if 만약에 my covenant 내 언약이 be not 있지 않다면 이 day and night 밤낮으로 and 또한 if 만약에 I 내가 have not appointed 지정하지 않았다면 the ordinances 그 질서를 of heaven and earth 하늘과 땅의 질서를 then 그렇다면 will 할 것이다. I 내가 cast away 집어내버릴 the seed 그 후손들을 of Jacob 제이콥과 David my servant 내 종 데이비드의 후손들을. 결국은 집어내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얘기죠. So that 그렇게 I 내가 will not take 취하지 않을 것이다. Any of his seed 그들 중 그 후손들 중이죠. 그 누구도 to be rulers 치리자가 되게 over the seed of Abraham 에이브라함의 후손을 치리하는 거죠. 그리고 Isaac and Jacob 아이작과 제이콥의 후손들을. For 왜냐하면 I 내가 will cause 하게 할 것이기 때문에 their captivity 그들의 포로가 됨을 to return 회복되게, 그러니까 포로에서 돌아오게 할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have 가질 것이기 때문에 mercy 자비를 on them 그들에게. The word 그 말씀이에요. 어떤 말씀이냐면 which가 이 the word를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Came 임한 unto Jeremiah 제레마이아에게 from the Lord 여호와로부터 when 뭐뭐 한때 네부카드네자르 King of Babylon 베빌론 왕 네부카드네자르죠. 그리고 all his army 그의 모든 군대 and all the kingdoms of the earth 이 땅의 모든 왕국들이에요. Of his dominion. 요 his는 네부카드네자르죠. 네부카드네자르가 다스리는. 그리고 all the people 그 모든 사람들이 그 나라의 사람이니까 베빌론의 그 군대들이죠. 그들이 이게 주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fought 전쟁을 벌였어요. Against Jerusalem 제루살렘을 향해서. 그리고 against all the city 그 모든 성읍들 thereof 거기에 있는 제루살렘에 있는 모든 성읍들. 그러면서 saying 말하기를, 이건 네부카드네자르가 지금 말하는 거죠.
Thus 이렇게 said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 the God of Israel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Go and speak 가서 말하라. To Zedekiah King of Judah 주다 왕 제데키아에게. And 그리하여 tell him 그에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Thus 이렇게 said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께서. 자, 다시 한번 보면 여기까지는 지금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고 지금 전한 거고 여기서부터는 네부카드네자르가 실제로 한 말이에요. Behold 보라. I 내가 이게 지금 네부카드네자르가 한 말 중에 하나님이 했다는 말이죠. Will give 줄 것이다. This city 이 성읍을 into the hand 그 손에 of the king of Babylon 베빌론 왕의 손에. And 그리하여 he 그가 shall burn 태워버릴 것이다. it 그것을 with fire 불로. And 그리하여 thou 너희는 shall not escape 빠져나가지 못할 것이다. Out of his hand 그의 손에서. But 오히려 shall surely 확실히 be taken 사로잡힐 것이다. And 그리고 delivered 넘겨질 것이다. Into his hand 그의 손에. And 그리고 thine eyes 너희 눈이 shall behold 바라보게 될 것이다. The eyes 그 눈들을 of the king of Babylon 베빌론 왕의 눈이에요. 그러니까 눈과 눈을 마주친다는 거죠. And 그리하여 he 그가 바빌론 왕이죠. Shall speak 말하게 될 것이다. With 너희와 mouth to mouth 바로 입과 입을 통해서니까 직접 말을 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And 또한 thou 너희는 shall go 가게 될 것이다. To Babylon 베빌론으로 사로잡혀 간다는 얘기죠. Yet 확실히 hear 들어라 the word 말씀을 of the Lord 여호와의 말씀이래요. O Zedekiah King of Judah 주다 왕 제데키아여. Thus 이렇게 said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께서 of thee 너희의 여호와예요. Thou 너는 shalt not die 죽지 않게 될 것이다. By the sword 칼에 의해서. 제데키아는 죽을 때까지 살 거란 얘기죠. But 그러나 thou 너는 제데키아죠. Shalt die 죽을 것이다. In peace 평화롭게.
And 또한 with the burnings, 향을 피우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이게 불태우다 이런 뜻이 아니죠. Of thy fathers, 너희 조상들에게. The former kings, 그 조상들이 누구냐면 앞선 왕들이에요. 그들이 누구냐면 이 which가 who죠. Were 있었던, before thee, 너 앞에 있었던. So 그렇게 shall 할 것이다. They 그들이, 이건 국민들이죠. 백성들. Burn 태우게 될 것이라는 거죠. Odors, 냄새라는 것은 향을 피운다는 거죠. For thee, 너를 위해서. 제데키야죠. And 또한 they 그들이 will lament 곡을 하게 될 것이다. Thee 너를 saying 뭐라고 얘기하면서 Ah Lord, 오 주여, for 바로 I 내가 have pronounced 얘기했기 때문에 the word 이 말을 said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께서. 지금 요거는 이제 제레마이어가 들은 얘기들을 이제 종합한 거죠. Then 그때 제레마이어가 누구냐면 the prophet 선지자죠. Spake 말했어요. All these words 이 모든 말을 unto 제데키야 King of Judah 주다 왕 제데키야에게 in Jerusalem 예루살렘에 있는 when 뭐뭐 한때 the king 왕이에요. of Babylon's army 베빌론의 군대의 king이니까 결국 네부카드네자르죠. Fought 전쟁을 일으켰을 때 against Jerusalem 제루살렘을 향하여 and against all the cities of Judah 주다의 모든 성읍들. 그 성읍들이 어떤 성읍들이냐면 요 that가 which하고 같은 거죠. Were left 아직 함락되지 않고 남겨져 있었던 against Lachish 레키시와 and against Azekah 그리고 에이지카와 for these defensed cities 지금 성읍이 둘러쳐진 벽이 둘러쳐진 성읍들, 그 성읍들이 remained 남아 있었던 of the city of Judah 주다에 남아 있었던 그 성읍들 이제 완전히 그 함락되는 거죠. 전 국토가. This 이것이 is the word 말씀이다. That 바로 어떤 말씀이냐면 that가 which하고 같은 거죠. Came 임한 unto Jeremiah 제레마이어 선지자에게 from the Lord 여호와로부터 after that 바로 그 이후에요. 어떤 거냐면 the king Zedekiah 제데키야 왕이 유다 왕이죠. had made 체결한 뒤 covenant 계약을 with all the people 모든 백성들과 그게 누구냐면 were 있었던 at Jerusalem, 제루살렘에 있었던 이 which가 who하고 같은 거죠. 그 모든 백성들과 어떤 약속이냐면 proclaim 선언하는 거예요. 뭘? liberty 자유를 unto them 그들에게. 그들은 누구예요? 그 속박된 백성들을 얘기하는 거죠. 모든 백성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That 바로 every man 모든 사람은 should let 하게 해야 한다. His man servant 그의 종과 and every man his maid servant 그의 모든 여종들로 하여금 being 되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O고 이게 OC죠. An Hebrew 히브리 사람 또는 an Hebrewess 그 히브리 여자들 중에 그 지금 노예로 팔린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로 이게 지금 여기 다시 보세요. 이게 지금 OC지만 얘가 명사로 OC가 된 거죠. 그러니까 원래 얘가 V로 보면 이게 O가 되는 거고 go free가 OC가 되는 거예요. 다시 중첩돼서 오형식 안에 오형식이 있는 거죠. 즉 OC가 오형식 구조를 지금 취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go free는 물론 자유롭게 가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게 be동사로 보고 이 free를 complement로 봐서 얘를 이형식 구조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자유롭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하여 none 그 누구도 should serve 섬기지 못하게 himself 그 자신을, 이게 지금 이 주인이죠. 현재 주인 of them 그들의 주인이에요. 그리고 또 to wit 종이 되게 of Jew his brother 그의 형제 그 유대인으로 하여금. 좀 복잡한 문장이죠. Now 그때 when 어떤 때냐면 all the princes 모든 족장들과 and all the people 모든 백성들과 그들이, 이게 지금 이들이죠. 이들이 요 which죠. 이게 who하고 같은 거죠. had entered 체결을 했을 때요. into the covenant 그 계약을, 그러니까 속박에서 풀어놓겠다고 하는 그 계약을 heard 들었어요.
이 전체가 주어가 되는 명사절이죠. 뭐를 들었냐면 that 이하를 들었어요. Everyone 모든 사람이 should let 하게 해야 된다. His manservant 그의 종들과 and everyone him maid servant 그 모든 여종들로 하여금. 요게 목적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go free 가게 해야 된다. 역시 요것도 be동사로 봐서 free를 complement로 보고 요게 이제 OC니까 실제 요거 자체는 명사죠. 그렇지만 요 go를 be동사로 보고 free를 complement로 봐서 이형식 구조로 보시면 된다는 거죠. That 바로 none 그 누구도 should serve 봉사하게 themselves 그들 자신을. 이게 지금 현재 주인이에요. For them 그들 자신을 anymore 더 이상 then 그때 they 그들이 지금 속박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obeyed 순종해서 and 그리하여 let 하게 했어요. them 그들로 하여금 이 종들로 하여금 그 히브리 사람으로 종이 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로 하여금 free하게 이게 be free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 속박에서 풀려나게 그렇게 했어요. 일단 이행을 한 겁니다. 일단은. But 그런데 afterward 그 뒤에 they 그들이 turned 돌이켰어요. 이런 문장들이 어려운 문장이죠. 이 afterward를 접속사로 봐서 얘를 SV로 봐가지고 이렇게 묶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게 아니고 그냥 이게 독립으로 afterward예요. 그래서 그러나 그 뒤에, 그러니까 놓아준 뒤에 라는 거예요. 그 뒤에 그들이 배신했다는 뜻이에요. And 그리하여 caused 하게 했어요. The servants and the handmaids 그 종들과 그 여종들 그들을 they 그들이 had let 이미 하게 했던 뭘? go free 그 자유롭게 하게 했던 그리하여 to return 그 돌아가게 했던 그들을 brought 데려왔어요. them 도로 into subjection 노예로 for servants and for handmaids 종과 여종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미 이행을 한 걸 지금 원상 회복시키는 거예요. Therefore 그러므로 the word 말씀이에요. of the Lord 여호와의 말씀이 came 임했어요. To Jeremiah 제레미야에게 from the Lord 여호와로부터 saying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thus 이렇게 said 말씀하신다. The Lord 여호와께서 the God of Israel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여호와의 동격이죠. I 내가 made 체결할 것이다. Covenant 계약을 with your fathers 너희 조상들과 함께 in day 그날 that 바로 어떤 거냐면 I 내가 brought 끄집어내온 them 그들을 이 brought forth니까 끄집어내온 거죠. Out of the land of Egypt 이집트의 땅으로부터 그리고 out of the houses of bondmen 그 노예 신분의 집으로부터 그때 saying 말하기를 at the end of 7 years 매 7년마다 let 가게 하라 ye 너희는 go 하게 하라는 거죠. Every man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요게 O예요. 그리고 요게 OC죠. 요 every man이 바로 누구냐면 his brother an Hebrew 너희 형제인 그 히브리 사람으로 하여금 which 그가 has been sold 팔린 unto thee 너희에게 and 그리하여 when 언제 he 그가 has served 봉사했을 때 thee 너에게 6 years 6년 동안 thou 너는 shalt let 하게 해야 된다. him 그로 하여금 go free 자유롭게 from thee 너로부터. But 그러나 your fathers 너희 조상들이 hearkened not unto 듣지 않았다 me 내 말을 neither 또한 inclined 기울이지 않았다 their ear 그들의 귀를 and 또한 ye 너희는 were now 지금 turned 이미 돌아서 버렸다. And 그리고 had done 하는 일을 right 옳은 일을 in my sight 내 그 시야에서 하는 일을 하질 않았다는 거죠. In proclaim 어떤 거냐면 선언하는 거예요. Liberty 자유를 every man 모든 사람에게 to his neighbor 그 이웃에게 그 모든 사람이 그 이웃에게 그리하여 이 너희가 had made 체결하는 a covenant 계약을 before me 내 앞에서 in the house 그 집으로 하여금 그 집이 어떤 집이냐면 which 바로 그 집은 is called 불리우는 by my name 내 이름으로 불리우는 그 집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20개의 verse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Jeremiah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